이천이십오 년 형 현대 팰리세이드는 현대자동차의 대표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서 더욱 고급스럽고 세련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디자인, 성능, 안전성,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전방위적으로 업그레이드된 이번 모델은 대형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더욱 웅장하고 강인한 인상을 주며 전면 그릴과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신규 디자인 휠이 조화를 이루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위용을 자랑합니다. 유려한 바디 라인은 도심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완벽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실내는 마치 고급 라운지를 연상케 할 만큼 안락하고 정교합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연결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며 고급 나파 가죽 시트, ambient 무드 등, 이 열 독립 시트 등은 가족 모두에게 최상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삼 열 공간도 넓고 실용적이어서 칠 인승 또는 팔 인승 모두 일상과 레저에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Powertrain 역시 강력하고 효율적입니다. 삼 점 팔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은 부드러운 가속감과 강력한 주행 퍼포먼스를 제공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어떤 도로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드라이빙을 가능하게 합니다. 정숙성과 연비 효율성도 함께 향상되어 장거리 여행이나 도심 주행 모두에서 탁월한 만족감을 줍니다. 이천이십오 팰리세이드는 최신 스마트센스 기술을 포함한 다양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으로 안전성과 편의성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 smart cruise control 등은 탑승자 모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한 기술들입니다. 또한 차량 내 음성인식 시스템과 오티에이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도 탑재되어 지속적인 기술 지원이 가능합니다. 첨단 connectivity 기능도 주목할 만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차량 내 와이파이 핫스팟, 블루링크 원격 제어 시스템 등은 디지털 라이프 스타일에 익숙한 운전자에게 큰 매력을 줍니다. 또한 현대 디지털 키 터치는 스마트폰 하나로 차량을 열고 시동을 걸 수 있는 혁신적인 기능으로 편리함과 보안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형 현대 팰리세이드는 디자인, 성능, 기술, 안전성, 공간 활용 모든 면에서 현대자동차의 정점을 보여주는 에스유브이입니다. 대형 SUV의 기준을 다시 세우는 이 모델은 패밀리카, 레저용 차량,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찾는 모든 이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